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제일 호 식자재 크리에이터 한국팔도밥상입니다. 오늘은 토마토밭에 나와 있습니다. 토마토밭에 나와 있는데 토마토, 이 파란색 토마토로 장아찌를 담그면 저렇게 빨갛게 되면은 나오는데, 이렇게 파란색 토마토로 장아찌를 담그면 맛이, 식감이 아주 좋거든요. 그래서 여기 지금 네!
사장님, 안 돼요, 안 돼.
안 돼요?
예, 안 돼.
왜, 왜요?
왜냐면은 이게 크는 시기라 그 사이즈에서는 못 나가요.
네. 네. 아, 그러면 어느 정도 사이즈에서?
그러니까 큰 걸 따드려야 되는데 크면 사장님이 안 맞아요.
네.
그 장아찌 하기에 불편하단 말이에요.
어, 저 그냥 이, 이거 한 삼만 원어치만 따주시면.
아, 그 사이, 그 사이즈로 못 따드린다, 이거.
아, 이, 이거는 안 돼요?
왜냐면 저희는 큰 걸 나가야 되지 그 사이즈에 나갈 수가 없어요.
네. 네.
왜냐면 다 크는 거 지금 계속 크고 있는 거예요, 저거는.
네.
다 자란 게 아니라 밑에만큼 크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사장님 말하는 지금 사이즈는 사장님은 이제 그때 먹기 좋고 이제 딱 사이즈 좋잖아요.
네.
근데 저희는 그렇게 출하 나가면은 안 맞는 거예요.
제가 이해가 잘 안 가서.
지금 사장님이 고른 사이즈 있잖아요.
<laughs> 네. 네, 네, 네.
그게 사장님 보기엔 제일 좋은 사이즈인데 저희는 그게 출하가 될 수 없어요.
네. 네, 네.
그거. 파란 거라도 지금 딸 수가 없는 사이즈예요.
아, 네. 그러니까요.
지금 크고 있는 시기라 그건 놔두면 커요.
네. 네.
계속 커지는 거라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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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거 안 돼요.
네.
요만한 게 이렇게 커지는 거야.
네. 네.
그 따진 자체가 우리는 잘못되는 거예요.
아, 그러면은 나무 자...
아니고 그 쬐끄만한 게 이렇게 커진다고 자라는 거라고.
네. 네. 아, 네. 네.
이만한 걸 이만한 걸로 따지면 우리 우리는 말이 안 되는 거지.
네. 아, 아.
야, 야.
어, 컨텐츠를 만들다가, 네, 현민농장에서, 어, 퇴짜 맞았습니다. <laughs> 이게 왜 퇴짜 맞았냐면, 어, 따주실 수 없는 정도의 크기를 제가 얘기를 했는데, 아, 그거 아까 장아찌 담글 때 그거 진짜 맛있는데, 아, 그래서, 네, 우선은 안 된다고 하시니까, 안 된다고 하시니까 이제 가는 걸로. 어, 어쨌든 안 되신다고 하는데 끝까지 얘기해서 될 거는 아니어서, 그래서
쪽은 현재 동작대교 조금 못 간 지점 일 차로에 녹지 작업이 있어서 사고 위험이 높은 편이고요.
어, 아, 요즘에 수염 기르고 있는데
이 때문에 여의도권 속도를 못 내고 있다는 점 올림픽대로 이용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마스크 쓰고. 네. 그래서 내, 아, 칠월달, 팔월달 되면은 저거를 이제 솎아서, 솎아서, 어, 나무들을 다 없앤다고 하는데, 나무들을 없애면
분당고속도로 첨단대교 쪽은 탄천일교 부근 정체고요. 서부간선.
그때 토마토가 파란 게 어, 나오면 그 솎아낸 걸로 가지고 장아찌를 담가보는, 다른 다시 영상을 찍어 보면 되는 거고, 김포에 작년에 얘기 나눴었던 거기 농장 가가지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, 또 대한민국 일 호 식자재 크리에이터 아니겠습니까? 이게 새로운 아이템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찾아내야 되는 게 맞는데, 그 토마토는 장아찌 담가 놓으면 굉장히 아삭아삭한 식감이 너무 좋아서 그 식감 때문에 어, 매력이 있는 그런 반찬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요번 연도는 한 이 톤 정도만 어, 작업을 해서 장아찌를 담그면 아, 이게 너무 좋을 것 같은데, 아, 이게 지금 장아찌를 담글 수 있는 여기는, 여기는 계양 신도시 들어오는 그쪽이라서 그 땅 주인께서 돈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삼만 원어치 파는 게 이런 게 중요하진 않고 상품이 돼서 파는 게 가장 중요하신 것 같아서, 그래서 여기는 좀 아쉽게도 오늘은 철수. 그 다음에 다음에 토마토 농장 가게 되면 김포에 어, 작년에 갔던 농장 가서 다시 한번 영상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제일 호 식자재 크리에이터 와자자 화이팅!